첫 번째 경기는 헤타페 대 마요르카의 경기인데 단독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상성이 갈리지 않는다는 점에서 무승부 구미가 당기는 매치이고, 헤타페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홈에서 3승 5무 1패로 홈에서는 굉장히 다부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리가에서 무승부가 7번으로 가장 많은 무승부를 캐고 있는 팀이 바로 헤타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충분히 무승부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득점 순위가 라리가에서 꼴찌이지만 이 실점 순위도 두 번째로 실점이 적기 때문에 짠물 수비를 바탕으로 홈에서는 지지 않는 경기를 하는 것이 바로 헤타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직전 지로나와의 홈경기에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시즌 상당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마요르카 역시 헤타페와 비슷한 점이 바로 제공권을 바탕으로 한 롱볼 그리고 강력한 세트피스 한 방이 강점인데, 이번 경기 장신 공격수 무리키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되고 이 중원 쪽에서 주전 미드필더인 모를라네스 선수와 사무코스타 선수가 결장이 되기 때문에 중원 쪽에 공백이 있다는 점에서 마요르카 역시 쉽사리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어려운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공격수 사일 라린 선수가 지난 지로나전에서 두 골 맹활약을 했기 때문에 이 라린 선수가 활약을 해줄 가능성이 있는 마요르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의 상성이 갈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팀이 라리가에서 제공권이 가장 강력한 팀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헤타페가 제공권 1등, 마요르카가 제공권 3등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높이가 강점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롱볼 횟수 역시 경기당 평균 롱볼이 헤타페가 두 번째로 많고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강력한 제공권을 바탕으로 한 롱볼 축구 색깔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공권이 뛰어나다 보니까 세트피스 득점 역시 지금 보시는 것처럼 5골, 라리가에서 세 번째로 많은 것이 마요르카와 헤타페이고, 세트피스 수비 역시 실점이 나란히 2골로 두 번째로 적은 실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롱볼 축구를 한다는 점, 그리고 제공권이 강력하다는 점, 세트피스 공격력과 수비력이 모두 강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굉장히 팽팽한 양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제공권이 가장 뛰어난 공격수 무리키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되고, 지난 시즌 헤타페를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을 했었던 무리키 선수라는 점에서 이 마요르카 역시 헤타페 상대로 했을 때 무리키 선수가 빠지게 된다면 제공권에서 다소 열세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헤타페가 라리가에서 무승부가 가장 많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양팀의 색깔이 너무나도 비슷하다는 점에서 팽팽한 단독 무승부가 합리적인 선택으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경기 브렌트포드 대 노팅엄의 경기인데 이 경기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모두 이번 시즌 나쁘지가 않고 특히나 노팅엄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이 브렌트포드가 색깔이 극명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홈에서 7승 1무 0패, 프리미어리그 홈 성적 1등을 달리고 있는 브렌트포드인데 원정에서는 1무 7패, 원정 성적 거의 꼴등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브렌트포드는 홈발을 굉장히 세게 받는다는 점에서 이 브렌트포드의 승리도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브렌트포드가 주중 뉴캐슬과의 리그컵 8강 경기에서 1대3 패배를 당하면서 체력 누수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노팅엄이 다소 유리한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 전적면에서 브렌트포드가 최근에 노팅엄 상대로 6경기 3승 3무 무패라는 점, 브렌트포드에게는 웃어줄 수 있는 요소이고, 이 브렌트포드가 공격수 음베우모와 요하네 위사 선수가 여전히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브렌트포드 특유의 홈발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현재 브렌트포드 쪽으로 투표율이 다소 몰려있지만 이번 시즌 노팅엄이 상당히 잘 나가고 있는데 최근 2연승 상승세에다가 특히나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실점이 세 번째로 적다는 점, 강력한 세트피스를 바탕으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누노 감독의 노팅엄이기 때문에 이 노팅엄이 충분히 브렌트포드 상대로 홈 첫 패배를 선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특히나 노팅엄이 수비수 밀렌코비치 선수가 최근에 세트피스 상황에서 두 경기 연속골을 넣어주면서 강력한 세트피스를 이끌고 있고, 이 노팅엄은 주중에 리그컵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브렌트포드보다 체력적인 우위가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제공권이 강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1번 경기 헤타페와 마요르카 경기와 비슷한 양상인데 브렌트포드가 제공권 1등, 노팅엄이 제공권이 다섯 번째로 뛰어나기 때문에 양팀 모두 높이의 강점이 있고 세트피스 득점 면에서는 노팅엄이 7골로 두 번째로 많다는 점, 브렌트포드 역시 세트피스 득점 5골로 준수한 세트피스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1번 경기와 상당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양팀 모두 세트피스 수비도 강력한데 브렌트포드가 세트피스 실점 1골 가장 적은 실점을 보여주고 있고 이 노팅엄이 2골로 두 번째로 적은 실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팀 모두 강점이 상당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홈 성적이 전체 1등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홈 어드밴티지 랭킹이 1등이기 때문에 브렌트포드의 강력한 홈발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역습 수비 면에서 브렌트포드가 역습 실점이 5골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역습 실점을 당하고 있는데 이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통계적으로는 역습 득점이 한 골로 나와 있지만 지난 시즌 웨스트햄과 함께 프리미어리그에서 역습 득점이 가장 많았던 팀이 바로 노팅엄이기 때문에 이 노팅엄의 강력한 역습 한 방이 나와준다면 이 경기는 제 아무리 브렌트포드가 홈 경기 패배가 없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노팅엄의 기세와 체력적인 우위까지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브렌트포드가 홈 첫 패배를 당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승무패로 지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입스위치 대 뉴캐슬의 경기인데 입스위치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독식을 노려보실 분들은 승패로 가르면서 입스위치 승리 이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면가로는 뉴캐슬의 승리가 예상이 되는데 뉴캐슬이 최근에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주중 브렌트포드와의 리그컵 8강 홈경기에서도 3대1 승리를 거두면서 모든 대회 2연승을 거뒀고, 특히나 뉴캐슬의 미드필더 토날리 선수가 주중 리그컵에서 두 골을 넣어주면서 서서히 토날리 선수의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미드필더 조엘링턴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 토날리 선수가 조엘링턴 선수의 공백을 굉장히 잘 메워주느냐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울버햄튼 원정에서 2대1로 극장골 승리를 거두면서 나름대로 급한 불은 껐지만 이번 시즌 홈에서 4무 4패 승리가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입스위치가 이번 경기 주포 공격수 리암 델랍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됩니다. 이 델랍 선수가 리그 6골로 입스위치에서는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공격 자원인데 이 선수가 이번 경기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입스위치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큰 전력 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주포 공격수 이삭 선수가 리그 3경기 연속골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골 감각이 상당히 올라와 있다는 점에서 리암 델랍이 빠지는 입스위치 상대로 골 결정력에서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세트피스 득점이 5골로 준수한 세트피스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입스위치가 세트피스 수비가 괜찮습니다. 세트피스 실점이 2골로 두 번째로 적은 팀이 바로 입스위치이고, 반대로 입스위치가 역습 득점은 4골로 준수한 역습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뉴캐슬이 전방 압박을 가한다는 점에서 입스위치의 강력한 역습이 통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뉴캐슬이 원정 통수 이력까지 고려한다면 독식픽으로는 승패를 추천드리는데, 그래도 입스위치의 리암 델랍 선수가 빠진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3번 경기는 입스위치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웨스트햄 대 브라이튼의 경기인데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햄은 본머스 원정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뒀는데 최근에 프리미어리그 두 경기에서 1승 1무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주포 공격수 보엔 선수가 5경기 한 골로 다소 주춤하고 있지만 웨스트햄이 여전히 강력한 세트피스 한 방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다부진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직전 크리스탈과의 홈경기에서 1대3 패배를 당하면서 최근에 주춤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4경기에서 2무 2패 승리가 없었고, 특히나 브라이튼이 최근 9경기에서 무실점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웨스트햄 못지않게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다는 점이 리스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약점이 비슷한데 역습 실점이 4골로 양팀 모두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역습 실점을 당하고 있습니다. 다만 역습 득점을 보시면 웨스트햄이 1골, 브라이튼이 2골로 이번 시즌 그렇게 강력한 역습 득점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양팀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역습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지 다소 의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웨스트햄이 세트피스 득점이 6골로 세 번째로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브라이튼이 세트피스 실점이 3골로 준수한 세트피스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굉장히 팽팽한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브라이튼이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무승부가 두 번째로 많은 팀이고 양팀이 이번 맞대결 포함해서 최근에 무승부가 상당히 많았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4번 경기는 단통 무승부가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여집니다.